안녕, 윤서 오늘 어디 가요? 방콕. 우리 방콕 갑시다.
아, 다 안 보고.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여기도 지금 엄마 나 여기서 홍보해.
그래.
아까는 여기다가 보자는 거였나?
그래도 타고 갑시다. 사와디카. 사람들이 적당히 있군. 아침부터. <laughs>
한국 가고 싶었어.
<laughs>
I think you have to change the flight to the next flight 12:05.
What time?
12:05.
어?
Cancel.
헐. 가끔가. <laughs> 그래서? 아니, cancel이 됐다고?
이 비행기가 cancel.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하래?
12시 5분 비행기 타고.
12시 5분 비행기?
Cancel이 뭐야?
취소.
취소됐대.
왜?
이메일 보냈는데 우리 못 본 거야?
안 왔어.
왜 그 비행기가 취소된 거야?
헐, 언제 취소됐대? 대박이다.
어이가 없네.
빵당하다, 빵당. 빵당합니다.
그럼 점심 먹을 시간 없네.
점심은 이제 여기서 먹어야지, 근처에서.
에, 근데 그거 알아? 공항 점심, 공항 밥이 맛있는 거야.
그래?
<laughs> 공항 밥이 맛.
<laughs>
Flight is cancelled. And she said I have to.
이럴 수가, 이런 일이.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게 많네, 공항에.
이렇게 여기도 밥이 파네. 밥이나 먹지 뭐. 이런 옷도 파네. 나름 뭐 볼 게 좀 있네. 액세서리도 팔고. 우와, 치앙마이 가방이다. 뭐 별거 다 파네. 나름 뭐가 있네. 치앙마이 공항에 뭐 없을 줄 알았더니 볼 게 있네. 여기서 시간 때우면 되겠다. 책도 있고 영어로 돼 있네. 과자도 있고. 치앙마이 과자?
이거 그냥 빵 먹으려고 했더니 우선 맥도날드를 먹고 있대.
아, 저게 맥도날드? 그래? 맥도날드 제일 만만하지요.
엄마 먼저 또 찍어야 되나?
와, 이거 윤서 좋아하는 거. 윤서 들고 먹어.
어디 있는 걸까? 케첩은
케첩 가서
케첩 먹어? 근데 난 안 먹긴 해.
나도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laughs> 통일.
머핀 진짜 오랜만에 먹네. 별로 든든해 보이진 않는다.
맥모닝이 그렇지. 조금 이따가 참았다가 햄버거 먹었어야 되나?
그니까. 그래도 우리가 1시간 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있는 데가 편하지. 나는 항상 에그 맥머핀이 더 맛있어.
나도 이것도 맛있긴 한데 고기 안 먹으면 힘이 없어.
당황했어. 왜 내 뼈를 보고 막 얘기를 할까? 취소됐어요.
근데 다들 취소된 거 알고서 다들 안 온 거야? 우리만 몰랐던 거야?
그런 거. 승객이 확실하게
없어? 방콕 가는 사람이 없어?
12시가 더 많았나 봐.
이른 아침부터 안 가는구나, 태국인들이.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짜잔. 여권 없어도 돼?
เดินตรงให้ถึงหมายเลข 34 ก่อนนะคะ สวัสดีค่ะ เชิญด้านในได้เลยนะคะ ABC ด้านขวา DEF ด้านซ้ายนะคะ 32 นะคะผู้โดยสารสังเกตด้านขวา 32 นะคะ
우리 어디 가요?
방콕 가요.
방콕 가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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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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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방콕 방콕 왔어요.
올라가야 돼, 4층으로.
아, 그래?
4층으로.
아하.
올라가는 데가 어디야?
승무원들 다 내렸다.
다시 올라가야 되지 않나?
승무원들 다 내렸어.
원래 택시를 타려면 4층밖에 못 타는 거야? 왜 그런 얘기 안 해줬어? 나가요. 와우. 방콕. <laughs> 더워, 더워. 핑크, 핑크. 윤서야, 이쪽, 이쪽. 일로 가야 되나? 아하.
아, 지나가래.
일로 와야 된대. 드디어 탄다. 윤서 타.
하얏트 에라완.
그랜드하얏트. Thank you. 윤서야, 우선 내릴 수 있어?
<laughs> 다리 저려. 다리 저려. 호텔에 왔습니다. 아, 예쁘다.
좋은 호텔이긴 하구나.
그럼 우리 다 좋은 호텔만 예약했지. 우리 윤서 신나게 놀으라고. 짠짠.
맞아.
너무 예쁘지?
저기서 딱 사진 찍으면
공주 같다, 그지? 어?
내가 잘 모르.
여기 앉아있어. 우선 방부터 가서. 아.
우리의 17층이다. 옛날에 우리 17층이었다.
그래.
짠.
좋아.
그럼 좋은 룸으로 했는데.
좋아. 여기서도 춥네.
Thank you.
앉아서 저 안에 앉아있어.
아, 오케이. 사디카.
여기가 라운지야.
라운지가 뭐야? 식당?
어.
라운지 저녁에 뭐 맛있는 거 좀 먹고.
바로 앞에 열면은 바로 영화관 거야?
여기 되게 느낌 있다.
응.
조금 좋은 룸 했다고 이렇게 대우를 해주는 건가?
응. 그래서 우리가 요즘 원래 우리 이런 거 좀 안 따졌었는데 점점 따지게 되고 있어.
점점 룸을 따지고 있어.
어.
아빠 근데 그게 뭐야?
<laughs>
우리 가계부야. 돈을 얼마 썼는지 아빠가 체크하는 거야.
몸이 비싸지고 있어 지금.
여기 체육회관이라고?
일부러 저렇게 만든 거야.
와, 엄청 크다.
진짜로 떨어져가지고
골프장처럼 생겼는데? 오빠 이거 골프장 아니야?
그러니까 왕립 방콕 체육회관이라니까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거지.
체육회관?
근데 아무나 못 들어간다고 들었어.
오. 그럼 누가 들어가? 저기?
로열?
로열 드래곤.
This one we already update in the system. Yes.
<laughs> Thank you.
<laughs> Sorry. And this one, could I have your signature, please? You will be with us for 3 nights.
Yes. I don't remember when I was. <laughs> Where when I
<laughs> Okay, I check. Maybe you can write for me here. I put. Yes. This one is I
T
오케이.
N oh TH Ting Pao, right?
H T A H I N yeah.
Ting Pao and Lover. Yes, thank you.
이뻐. 시럽잔 왜 이렇게 이뻐? 그지? 맛있어?
맛있다. 쿠키 되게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얼마 만에 마스크를 벗는 거야. 아, 개운하다. 야. 마스크를 딱 벗으니까 너무 개운해. 맛있어.
맛있어.
응.
쿠키 진짜 맛있나 봐, 쿠키.
응.
진짜
진짜 맛있어.
아빠, 방에 가서 약간 짐 풀고 수영장 갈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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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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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사실은 나갈 생각이었어.
응.
수영장 가자.
물론 바삭바삭한 치앙마이는 이런 바삭바삭한 쿠키가 없어.
아, 너무 맛있는데? 나 진심으로 내가 먹어본 이렇게 생긴 쿠키 중에 제일 맛있어. 내가 먹어본.
제일 맛있어.
응.
여기 음료 아주 조식이 기대된다.
압도적으로 제일 맛있어.
근데 어떻게 마시는 거야? 어떻게 구워 먹길래?
바삭바삭하게.
어떻게 구우는 거야?
바삭바삭.
<laughs> 그만 말고.
딱 걸렸어. 일기를 3주 동안 안 썼어. 무슨 벌을 받을 거야?
그래서 어제는 썼어, 근데. 그래서 급히 어제는 썼어.
썼어? 썼어?
어제는 썼어.
알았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거 꼭 쉬지 않고 일기는 꼭 쓰기.
양심껏 쓰세요. 알겠어요?
너 지금 어떻게 했어?
이렇게 welcome drink까지 받고 쿠키도 받고 체크인을 여기 와서 알아서 해주시고
서서 안 기다리고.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체크인 받고.
촌스러워. 촌스러워.
아, 이런 거 처음이라.
무슨 처음인 것처럼 얘기해. 이런 게 한두 번이야?
한두 번이 아니야?
작년에는 계속 이렇게 했잖아.
아, 그랬냐? 나 왜 기억이 안 나?
작년에는 회사 그걸로 돼가지고 다 나 계속 그 VIP가 됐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맨날 라운지 오고 했지.
그래가지고 부산에서도 다 우리 앉아서 편하게 받았었고.
응. 우리 앉아서 받았냐?
그 웨스틴 조선 갔을 때 우리 따로 앉아서 받았잖아.
아, 그 원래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아, 원래 서서 해야 되는데?
서서 해야 돼.
아, 그래서 앉아서 한 거였던 거야?
웨스틴 조선 갔을 때도 편하게 앉아서 하잖아.
아, 아, 그래서 난 다들 앉아서 하는 건 줄 알았지. 아니었어. 아, 오케이. I got it. 짱, 쿠키 짱.
Yes, can I take you to the room?
아, Thank you.
Would you like to go down like it?
오케이.
음, 음.
너무 antique하다.
여기 인테리어 되게 예뻐.
응.
In here?
I like.
I sent you the email for the membership already.
Okay, I will
Yes. This one please. Your way already set it up.
네. 아,
And prepaid
예쁘다. 인테리어 예쁘네.
근데 아빠 그거 알아?
깨끗하다. 그치?
여기 화장실 변기도 너무 예뻐.
깨끗해. 근데 화장실이 예뻐. <laughs> 여기는 지금 화장실이 예뻐.
TV 되게 크다.
어디에?
그러네. TV도 크다.
TV가 엄청 크잖아.
대박. 아, TV 봐야 되지.
에어컨이 좀 센데?
네, TV가 진짜 크다.
이거 어떻게 줄이지?
이야, TV 크네.
됐다.
호텔에서 이 정도 TV 나는 잘 못 봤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에어컨을 꺼놓을게.
어, 한번 꺼봐.
안 꺼져.
엥?
꺼졌다.
꺼졌어. 지금 열어봐. 슬리퍼를 찾아.
아빠 여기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오빠 슬리퍼 신자. 음,
그때부터 음식이랑
응.
먹을 수 있고요.
야, 나부터 줘야지.
매워.
발 시려워 죽겠어. 나 지금 발 이렇게 꼬부랑지고 있잖아. 발 시려워가지고.
고구라 밟았습니다.
놔줘줘.
여기 슬리퍼 너무 부드러워. 좋아.
너무 부드럽다.
응, 슬리퍼 부드러워서 좋아.
이게 왜 하나밖에 없어?
가운이?
어? 가운 저기 안에도 있어.
아, 발망. 발에 망치를 달았어?
발망?
예쁘다. 여기 샤워실이구나.
아.
샤워실도 좋아. 그치? 짠짠.
짜잔. 이거 봐, 변기가 예쁘다니까?
변기 예쁘네. 깔끔하고, 그지?
근데 여기 아빠 똥이 묻으면은 조금.
굳이 그런 얘기를 꼭 해?
뭐 있나?
<laughs> 우선 먼저 손을 씻자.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오, 우와, 이건 뭐고 이건 뭐야?
발망. 파리.
응.
파리 제품 발망.
여기 hot이고 여기 콜드라고 써져 있네.
저게 이제 이거 까봐. 까면 돼.
볼까?
응. 너무 이 벽에 타일이 너무 예쁘다. 그지?
갑자기 노래가 나와.
아빠가 여기 닫았네. 우리 문 닫았네. 그지?
Few days, some of that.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음악이 나오면서 왜 말이 나와?
응? 몰라?
근데 여기 욕조도 너무 예쁘지 않냐?
From Greece.
너무 예뻐. 아, 지금 이거 방송이야. 오빠가 지금 TV 틀었지? TV 틀었지? 그 TV가 화장실에서 들려.
TV 저기 화장실
<laughs> 나는 갑자기 호텔에서 방송하는 줄 알았어.
T'es dans quelle section? Donc section 22, parce que je te cherchais tout à l'heure. Section 21. On va écouter le discours du directeur. Je te suis parce
라디오.
우와, 라디오가 있어?
응. 여기 아이폰을
아, 그 아이폰 꽂으면 그 블루투스 되나 보다.
뭐야. 헉?
그런가 봐.
대박.
응.
나 아이폰이잖아.
옛날 우리 옛날에 몰디브 갔을 때도 됐잖아. 그런 건가 보다.
커튼 너무 예쁘다. 내가
Oh my god.
근데 왜 이렇게 차가 없어?
자는 이 안에 열어봐요.
오, 여기 있구나, 차가.
<laughs> 뭐 먹고 싶어요?
이건 뭐야? 이거 설탕이야?
모르겠어. 읽어봐.
응. 아빠는 모르겠다, 근데.
슈가라고 써져 있어? 왠지 이거는 아하, 냉장고.
냉장고.
이뻐라. 숑.
여기는 거울이 많다.
그래서 좋네.
아빠, 내 핸드폰 충전해야 되는데.
응?
이거 완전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여기 앉아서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빠 근데 간대.
그치? 이거 불 어떻게 켜?
이거 불? 이거 그렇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은 되냐면 여기 보면은 이거 있거든.
응.
이거 이거 이거
응. 아하. 오, 좋다, 좋다. 틀어놔, 윤서야.
그리고 다시
오, 밝게 해줘. 좋다, 좋다.
살짝 이렇게 하면 살짝
응. 좋다. 어, 윤서야, 전화 왔다.
전화. 여보세요? 엄마! 나 전화기가 아니잖아.